여러분, 저희는 공항으로 돌아갑니다.
홍대야, 홍대. 뭘 사야 돼? 여기 홍대야.
홍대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?
홍대의 하이보이요. 가자! 인생 내, 와, 진짜 커. 여기 한국이지? 홍대네, 홍대. 머리띠나 그런 게 더 많은 것 같은데?
맞아.
머리띠랑 더 신식이야.
인, 인형도 있어.
짐 찾으려고 호텔 다시 가는데 더 진짜 너무 덥다. 한국으로 돌아가야 돼요. 돌아가기 싫다. 내일 출근이라니. 오.
여러분, 저희는 공항으로 돌아갑니다.
가기 싫어. 하루만 더 휴가를 주세요. <laughs> 아, 아, 슬프다. 한국 돌아가는 길. 아시아나는 이십삼 번이었다. 너무 멀어.
아시아나는 이십삼 번입니다.
체크인 끝. 칠 킬로그램 들고 왔는데 십삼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 증량했어. 아까 못 산 젤리가 있어서 여기 패밀리마트에 있는 젤리를 먹으려고. 진짜 맛있는 젤리. 로안, 로안파, 로안파. 오. 뭐야, 거기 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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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? 아.
서계코밖에 없어.
젤리 없나 봐요.
나 편의점이 여기밖에 없나?
请问机场里便利商店只有这一间吗？ 세븐 好，谢谢。 세븐이 있대. 응. 还有 세븐. 헤이 헤이. 이게 뭐야?
파스맛 난다, 이거 파스맛.
박카스의 파스 섞은 맛.
음.
이 박카스의 파스 탄 맛. 궁금하면 도전해보세요. <laughs> 아, 웃겨. 근데 이거 얼마야?
몰라, 왜 안 써있어?
이거야, 이거. 이거 얼마지? 니 돈 얼마 있냐?
아, 제 돈이 아닌데요.
좀 좀 내놔봐라.
네, 제 돈이 아닙니다. 이건 당신 겁니다.
삼백?
응. 그리고 저기 동전도 있어.
이게 하나에 얼마 하려나?
삼백칠십오 있어.
일단 가보자고. 하나에 오십 위안 하려나? 가격이 안 나와있네. 여러분, 저는 보이니? 보이나? 다섯 개를 샀습니다. 젤리 사서 신남. 우리는 C게이트인데. D, A, D, B, C 가면서 커피 좀, 커피 좀. 오. 야, 여기 모스버거 있다. 그 내가 말했던 그 모스버거 호주 아메리카노 먹어볼래?
어.
<laughs> 오, 야, 저기 그 우리 갔던 그 바리스타 그 커피 아니냐?
저,
저거 뭐야? 저거 산 뭐야? 아닌가? 약간 분점 낸 거 아니야? 괜찮아, 우리가 난 건 본점이니까. 돈 쓸 기회를. 어, 야, 여기 맥도날드 있다.
맥도 완전 맛해.
<laughs> 아, 맞겠지? 까빙 모치 모스 카페. 请问这这个咖啡跟欧式咖啡是一样的吗？
呃，不一样，可是我们没有这个，只有一美式。
啊，只有美式。
对对对，
原来，好好，谢谢。
对，没关系。
啊，没关系，没关系。 <laughs> 모스버거에서 호주식 커피를 먹고 싶었는데 결국 그냥 모스 커피를 먹었고 처참하게 망했다고 한다. 어떻게 할래? 뭘 더 먹어? 간식이라도 뭘 더 먹을래? 아니면 그냥 그대로 가?
어, 제가 애매한데. 아니야, 저거 한번 먹어보자.
이거 빵?
어, 이걸로 해.
칠십. 어, 칠십. 비행기 타기 전 최후의 만찬입니다. 대해. 음, 맛있어. 괜찮지?
안에 짜. 맛있어.
응. 중정기념당도 못 갔고 일공일 빌딩도 못 갔고. 오늘 아침에 날씨 좋았는데 일공일 빌딩. 아, 일공일 빌딩은 진짜 첫날에 날씨 좋았을 때 그냥 바로 갔을 갈걸. 그지?
근데 또 몰랐지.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올 줄은.
너무 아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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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고. 다음에 대만 또 언제 오지? 현미가 돈 줬으니까 그 돈 쓰러 빨리 와야겠다. 소중한 이백 위안.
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 소감이 없으신가요? <laughs> 다음에 또 오실 마음이 있으신가요? <laughs> 왜 말끝을 흐려? 아, 왜? 오늘 저 많이 잡더니.